안녕하세요. 혹시 머리가 지끈거리거나 턱이 뻐근하고 목이 뻣뻣하신가요? 이 모든 통증이 목과 턱 주변 근육의 긴장 때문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단 오 분 투자로 목과 턱의 긴장을 풀어주는 아주 쉬운 힐링 루틴을 준비했습니다. 저와 함께 굳어진 몸을 부드럽게 풀어볼까요? 첫 번째, 목 부드럽게 돌리기. 어깨에 힘을 빼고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세요. 손으로 머리를 지그시 눌러 목의 옆부분을 길게 늘려줍니다. 십오 초간 유지한 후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. 고개를 천천히 돌려주며 목 전체의 긴장을 풀어주세요. 두 번째, 턱 긴장 풀기. 주먹을 가볍게 쥐고 턱 관절 부분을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. 턱을 살짝 벌린 채로 해보세요. 이 동작은 턱에 쌓인 긴장을 풀고 두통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삼십 초간 반복합니다. 세 번째, 어깨 긴장 풀기. 어깨를 귀에 닿을 듯이 높이 끌어올렸다가 툭 하고 힘을 빼며 떨어뜨려 주세요. 이 동작은 목과 어깨의 뭉침을 한 번에 풀어주는 데 좋습니다. 오 번 반복하세요. 오늘 알려드린 힐링 루틴으로 턱과 목의 긴장을 풀어보세요. 두통은 사라지고 몸과 마음이 훨씬 편안해질 거예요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